우리가 엄마니까 이런 문제로 울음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는 가로치고 아빠는 놀랍고 위대한 사람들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모델 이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올레TV 부모 고객님들의 육아 고민을 키즈랜드가 직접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이번 전국 토크 콘서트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넘버원 육아 전문가, 국민 육아 멘토, 육아의 신 오은영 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애들은 사실은 그거를 말의 소리만 기억할 뿐 어린아이들은 양보, 배려, 나눔 개념 몰라요. 바로 지도해서 되는 애가 있고 오래 걸리는 애가 있을 뿐이에요. 우리의 목표는 잘난 사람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더 나은 부모가 되려고도 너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 그 자체로 괜찮습니다.
책을 읽어야 되는 이유 첫 번째는요, 상상력입니다. 두 번째, 배경 지식입니다. 세 번째, 진로 교육입니다. 네 번째, 독해력과 사고력입니다. 사고력과 독해력은 다 아시겠지만 독서밖에 없습니다. 사고력과 독해력을 연습하는 방법도 독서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팁을 드리면 무조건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걸 큰 돈 들이지 않고 사교육 없이 올레TV를 사용해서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아이들의 독서 습관을 길러줄 수 있을지.
키즈랜드 하면 책 읽어주는 TV잖아요. 올레TV 키즈랜드를 잘 활용하시면 아이들은 즐겁게 또 엄마들은 편하게 별도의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입체적 독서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24시간 책 읽어주는 대교 상상 Kids 채널.
하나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살아있어. 동식물 이야기. 이제 선생님, 생물의 이름에 규칙이 있다고요?
이 영상 여러분 식사하실 때 자녀들 그냥 유튜브 보여주시잖아요. 보여주지 마시고 요거 앱만 깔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기가지니 소리동화 동화 오디오북.
지니야 소리동화 실행.
원하는 책 제목을 말씀하세요.
해와 달이 된 오누이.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 있어요.
같이 읽기. 떡장수 어머니와 오누이가 살고 있었어. 이렇게 배경음악이 나오고요. 커다란 호랑이가 어머니 앞에 불쑥 나타났지.
세 번째는 기가지니 세이펜입니다. 집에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세이펜을 가지고 계시다면 기가지니 세이펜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세이펜을 연결 중입니다.
이렇게 실행한 후에 세이펜의 전원 버튼을 켜면
연결되었습니다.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읽고 싶은 책에 마크를 찍고 읽고 싶은 페이지를 찍어주시면
What do you want to be?
이렇게 기가지니가 책을 읽어줍니다. 쉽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키즈랜드에서는 시청 편수와 시청 시간을 제한할 수 있는 기능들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내가 몇 편의 컨텐츠를 보여주고 싶은지, 몇 시간 동안 TV를 보여주고 싶은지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KT가 작년 10월에 초보 부모님들의 육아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키즈랜드 2.0을 출시를 했고요. 단독으로 키즈 전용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지금 키즈랜드 모바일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면요. KT 고객이시라면 12개의 키즈 전용 채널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고 1만 편의 VOD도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키즈랜드에서 TV 속 문화센터라는 컨텐츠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문화센터에서 많이 이용하셨던 트윙클 발레나 요가, 그리고 태권도 수업을 집에서 컨텐츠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TV에서 원하는 컨텐츠를 실행하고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TV 속 모바일 앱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습니다. 앱을 실행한 후에 와이파이에 연결하고 QR코드만 찍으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TV 속을 이용해서 우리 아이들 또 몸놀이하는 습관도 길러주실 수 있습니다.
제가 TV에 나오네요.
네, 아이들이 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TV에 출연하는 것처럼.
이세 선생님, 생물의 이름에 규칙이 있다고요?
What do you want to be?